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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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트티비. 안녕하세요, 검도 잡는 위트입니다. 과거에 저는 검도 참교육이란 영상을 올렸었습니다. 이때 상당히 재밌던 걸로 기억하는데 약 오 년 만에 돌아온 검도 좀비들 잡기 오랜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면 목소리가 이런데 검도들의 몸과 마음이 하나가 될 때까지 우리는 뭉칩니다. 오늘은 똑같이 목소리를 깔고 가보죠. 뾰롱. 일단 일 라운드는 원래 국형이 운전하기로 했지만 더럽게 못했어. 아니 너무 잘해줬지만 그냥 제가 운전하기로 했습니다. 일 라운드를 못 깨는 건 정말 말이 안 되기 때문에 패스. 이 라운드로 넘어와서는 드론으로 공격할까 했지만 드론이 더럽게 약해서 패스. 그냥 드럼통으로 조지도록 하죠. 하지만 드럼통으로 하면 정말 좋지 않은 상황이 생기게 됩니다. 드론이 단일 타겟이고 원하는 상대를 때리는 게 아닌 자동 타겟이라 이렇게 조진 상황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 이럴 때는 보스, 드럼통 상황, 좀비들의 위치를 파악하며 센스있게 피해주면 됩니다. 오케이, 이렇게 죽을 위기를 피했다면 이번 판을 클리어할 운명이란 겁니다. 삼 라운드로 넘어와서는 제가 앞으로 달려주고 뒤에서는 국형이 몰아서 버티는 걸로 해주죠. 앞에 있는 잡몹은 방해되지 않게 빨리 잡아주고 치어리더한테 침 한번 뱉어줍니다. 이제 존나 튀어주면 돼요. 어이구 위험해라. 여기서는 죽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길이 좁아도 너무 좁아서 돌진하기가 좀 빡세요. 그래도 우리에겐 원거리 힐러인 드론이 있기 때문에 문제는 없습니다. 이 덩치는 뭔데 혼자서 제어그로일까요? 번거롭기는 하지만 일단 몰고 앞으로 가주겠습니다. 아, 조졌습니다. 다음 판으로 바로 넘어왔어. 이번에도 똑같이 달려주려는데 지금 어느 좀비가 누구의 어그로인지 잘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혹시 모르니 대시 빠지나 확인해보려고 했는데 이런 젠장! 눈썰미가 좋은 사람들은 뭔가가 잘못됐음을 느끼실 겁니다. 보통 검도 좀비는 플레이어가 해당 칸으로 완벽히 이동하면 대시를 사용하지만 방금은 예측한 것처럼 순식간에 사용했어요. 이게 어떻게 된 것일까 알아봤더니 해당 검도는 국형의 어그로였고 국형한테 대시를 사용한 거였습니다. 아니 근데 타이밍 레전드네. 다음 판으로 넘어왔어. 이번에는 제가 뒤처리를 해보겠습니다. 운전은 국형이 했는데 이 형도 하면 할수록 실력이 느는 게 보이더라고요. 하긴 늘지 않았더라면 실망했을 겁니다. 일단 저는 히어로즈 투 자체가 오랜만이기 때문에 이번 판은 그냥 편하게 연습하는 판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상당히 빡센 상황이 시작됩니다. 어찌된 일인지 계속 힐을 해줘도 죽는 상황. 아무래도 뭔가에 깔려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아주 조졌어요. 그래도 최대한 나름대로 버텨주겠습니다. 오케이, 살아난 걸 보니 위기는 넘겼군요. 아, 젠장. 이대로는 안 되겠다. 둘이서는 뭔가 빡센 것 같으니 한 명을 더 불러보겠습니다. 누구를 부르냐면 생판 처음 보는 사람 한 명 추가요. 사실 그냥 힐을 해줄 사람 한 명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실력은 크게 상관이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바로 삼 라운드 let's go! 뒤는 저 혼자서면 충분할 것 같았기 때문에 둘은 앞으로 보내고 혼자 뒤처리를 했습니다. 역시 예상한 대로 앞에 있는 사람들은 잘 죽는군요. 나만 안 죽는다면 되는 마인드로 해줍시다. 아, 이건 살 길이 없었다. 좀비들이 다 앞으로 가서 그런지 저는 지금 할 일이 없습니다. 그냥 뒤에서 응원이나 해줄게요. 다시 열심히 일해봅시다. 아, 조졌다. 살 길이 없습니다.
지금 치어리더는 다 올린 상태. 앞에가 상당히 빡셌는지 다 올리는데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근데 어차피 검돌이 다 잡을 생각은 없습니다. 해커는 공격이 단일 타깃이라 몰잡을 못해요. 그러니 최대한 몰고 끝내버리도록 하죠. 지지. 네, 이렇게 오늘은 약 오 년 만에 검도 좀비들이 다 몰아봤습니다. 솔직히 시간이 이렇게 촉박할 줄은 몰랐고 웬만하면 다 잡고 싶었는데 다 잡는다는 건 아처 같은 직업이 아닌 이상 말도 안 되는 소리죠. 하드는 길이 좁아서 앞쪽이 좀 빡센가 보네요. 라고 하기에는 내가 여기까지 왔을 땐 시간이 충분했는데. 오케이, 넘어가도록 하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
구독.
내가 슬플 때마다 이 노래가 찾아. 아마 벌써 정신없이 달려왔어. Speed up. 조졌죠. 정말 조졌죠. 조졌죠. 조졌, 조졌죠. 안 조졌죠. 어허. 어, 조졌죠. 조졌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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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위로, 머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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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목숨 걸고, 목숨 걸고, 목숨 걸고, 목숨 걸고, 목숨 걸고, 목숨 걸고, 목숨 걸고. 형, 형, 이거 죽으면 평생 요치 안 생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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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목숨, 목숨 걸고, 목숨 걸고. 어, 어, 어. 위로, 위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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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What the fuck? 아, 내가 해볼게. 아, 근데 방금은 상황이 좀 에바긴 했어. 인생, 은회전, 목마. 마이크 언제 켜? 나 심심해. 침 다 피해주고 아주 그냥. 응? 아, 쥐 거슬리는데? 이렇게 하란 말이에요. 예? 에? 어디로 가야 될까? 어디로 가야 될까? 어디로 가는 게 나을까? 어디로 가는 게 나을까? 난 여기, 여기를 택하겠어. 여기서 이렇게. 이거 봐. 이렇게 하란 말이야. 이거 어려워? 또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어, 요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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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laughs> 이렇게. <laughs> 어, 이거 어려워? 이거 어려워? 이렇게. 이렇게. 아, 뭐 하세요?